오늘은 만화의 주인공인 스폰지밥 말고도 바닷속 다른 스폰지들은 누가 있었는지 정리해본 영상입니다. 2000년의 시간이 지난 미래에서 스폰지밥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스폰지트론. 스폰지트론은 바닥 위에서 떠다닐 수 있고 얼음을 녹이는 레이저 기능이 담긴 망치를 이용해 꽁꽁 얼어버린 징징이를 구해주었습니다. 이후 징징이는 자신이 살던 시대로 돌아가려다가 너무나도 먼 과거 원시시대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시대에서는 소중이를 가린 작은 천조각 하나만 걸치고 있는 원시 스폰지밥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들은 바보 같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의외로 난폭해서 징징이는 큰 화를 겪을 뻔했었죠. 원시시대를 주제로 하여 나왔던 에피소드는 바로 시즌3의 쥐라기 스폰지밥이었는데 이때도 원시 스폰지밥이 등장합니다. 시즌1의 에피소드와는 사뭇 다른 옷과 얼굴을 하고 있었고 한층 온순해진 성격을 보여줬습니다. 스폰지밥의 또 다른 조상으로는 동굴 속 얼음에 갇혀있다가 깨어난 동굴의 스폰지가 있는데요. 이 스폰지는 난폭하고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체통, 울타리, 분수, 자동차뿐만 아니라 집길이야도 부숴버리며 비키니시티를 아주 개판으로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발길질 몇 번으로 거대한 시청 건물을 산산조각 내버렸죠. 야간 집게리아 편에서는 이 동굴 스폰지가 깜짝 등장을 했던 것 기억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비교적 가까운 조상으로는 한때 죽음의 눈 마을을 지켜냈던 뿌글뿌글 스폰지밥이 있습니다. 영어 이름으로는 스폰지벅이라고 하며 그의 업적이 너무 대단해서 마을 사람들이 그의 동상까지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요리사 일자리를 얻기 위해 마을에 들어온 뿌글뿌글 스폰지밥은 얼떨결에 보안관 직책을 맡게 되었고 악당 플랑크톤을 무찔러 비키니시티 족보의 마을의 수호자로 기록되어 있다고 하죠. 이 밖에도 스폰지밥의 조상은 아니지만 스폰지밥과 닮은 까메오 캐릭터들도 있었는데요. 평소에도 스폰지밥을 정말 싫어하는 징징이가 고통의 세계로 빨려 들어갔을 때 초록빛의 괴상한 스폰지밥이 등장했었고
이쯤에서 내가 비명을 질러줘야겠지?
혹시나 스폰지밥이 또 지각할 것을 대비해 집게가 어디선가 데리고 온 스폰지톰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불렀는데 필요 없겠다. 스폰지 톰.
스폰지톰은 분량이 거의 뭐 새우가면급이라서 아주 인상적이네요.
잘 가라 새우 가면.
이외에도 스폰지밥에게 항상 다정하게 대해주는 할머니와 스폰지밥의 기억 속에서 겨우 단 한 번만 등장했었던 그의 할아버지,
우리가 하늘을 날려면 머리에 프로펠러나 등에 제트 엔진을 달아야 할 거다, 아마. 응? 우리가 하늘을 날려면, 아, 난 네 할아버지가 아니야, 이놈아!
어린 시절 스폰지밥을 못살게 굴었던 것은 물론 교도소까지 갔다 왔길래 아주 위협적인 녀석인 줄 알았으나 알고 보니 스폰지밥의 엄지발가락 크기와 비슷했던 귀여운 사촌 블랙잭을 더불어 스폰지밥의 삼촌인 캡틴 블루도 빠지면 안 되겠죠. 한국어 더빙판에서는 스폰지밥이 캡틴 블루 아저씨라고 불렀지만
나 혼자 난다!
캡틴 블루 아저씨라면 분명 도와주실 거야.
영상을 만들 때 저도 살짝 헷갈리는 바람에 결국 영문판을 확인해보니 스폰지밥이 그를 삼촌이라고 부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I gotta get help. I'll go to Uncle Captain Blues. He'll know what to do.
또한 스폰지밥 커뮤니티에 존재하는 족보를 보면 캡틴 블루가 스폰지밥의 삼촌이라고 명확히 나와 있기도 합니다. 캡틴 블루 삼촌 말고도 스폰지밥에게는 셔미라는 이름의 삼촌도 있는데요. 셔 삼촌은 콧구멍에 수박을 넣은 것으로 아주 유명했고 스폰지밥의 사진첩에 그의 전설적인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셔먼 삼촌은 콧구멍에다 수박을 넣으셨어.
어딜 가나 사고와 말썽만 부리고 다니며 구제불능 그 자체인 사촌 스탠리 기억하시죠? 스탠리는 콧구멍에 수박을 넣은 것으로 유명한 셔의 아들입니다. 셔은 사고뭉치 스탠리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스폰지밥으로부터 교육 좀 받으라는 차원에서 스탠리를 스폰지밥과 잠시 함께 지내도록 했었습니다. 시즌7의 에피소드에서는 무려 75년이 지나 폭삭 늙어버린 노인네 스폰지밥과 그의 손자가 등장하였습니다.
재미지 않니? 신기록을 세워야 된단 말이에요. 어, 예!
스폰지밥의 부모님은 다른 스폰지들보다 등장 횟수가 비교적 많은데요. 한 가지 정말 놀라웠던 점은 자신의 아들이 운전면허를 취득했다고 고작 하루 만에 최신형 보트를 선물해준 부모님이라는 것입니다. 퐁퐁 부인의 재량으로 어쩌다가 얻게 된 면허라는 사실은 전혀 모른 채 말이죠. 시즌4에서는 무려 125만 8,056번에 이르는 운전시험에 불합격했다고 나왔을 만큼 이전에도 스폰지밥의 엄마 아빠는 아들이 면허시험에 계속 떨어지는 것이 안타까웠기 때문에 이런 선물을 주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폰지밥과는 반대로 단 한 번의 운전면허 시험에 합격하고 예상치 못하게 운전 재능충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던 뚱이. 뚱이를 본 스폰지밥의 엄마 아빠는 이런 반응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심지어 뚱이도 땄구나. 아이.
이 밖에도 스폰지밥이 집게리아를 아예 자기 집처럼 만들 때 엄마 아빠도 초대했었는데요. 집게사장은 스폰지밥의 엄마가 사장실에서 목욕을 하는 것을 목격해 뻘쭘한 순간이 잠시 있었으며 뚱이는 스폰지밥 및 그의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떠난 적도 있었고 스폰지밥의 생일 파티에 참석하여 다른 친구들과 같이 생일 축가를 불러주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스폰지밥의 조상부터 시작해 스폰지밥과 닮은 얼굴을 가진 까메오, 가족, 그리고 친척들까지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